깼고 안 깼고 Soopa Koopa Killa Bone to Pick 가봅시다. 구 점 이사 퍼센트. 뚱. 와르르를 열 마리 이상 쓰러뜨리고 클리어하기. 와르르를. 제가 이름이 와르르였구나. 아, 이걸 이렇게 해서 어, 안 빠지는데? 음, 아, 이해, 이해. 아, 아, 이해, 이거. <laughs> 아씨. 이러면 죽나? 안 죽는데? 아. 아, 오케이, 오케이. 머리 쓰는 거구나. 아, 제가 저거에 맞고 죽네. 아니, 잠깐만요. 옆에, 잠깐 뭐가 있지? 나 장치 뭐 있는지 보지 못, 아니, 여기서부터 한다고? 와, 여기서부터 하는 건 빡센데? 아, 여기 아, 안 떨어지는 데 있구나. 아니, 아니, 어, 잠깐, 나 뭐 밟고 왔죠? 저거를 밟고 제 쪽으로 다시 옴, 그렇지. 그 다음에 요걸 일로 가면, 어, 반응 안 하네? 그럼 밟아서 해야 되나? 그렇지. 어, 야, 야. 아, 미치. <laughs> 아니, 니는 왜 거기서 나와? 미쳤냐고. 와, 씨, 저기서 나오고 생각도 못했네. 오케이. 일단 이거 밟고 다시 올라오는 건 맞아요. 그렇지. 이건 맞고, 일 되는 건 맞고. 아, 이쪽에서. 그럼 쟤는 어떻게? 잠깐만요. 얘가 지들이 알아서 따라 내려오나? 아니잖아, 그거. 아니, 아씨. 이거 타지도 못하고 쓸모가 없는데? 잠깐만요. 이거 생각 좀 해봅시다. 이게 깨는 방법이 따로 있을 텐데. 온오프를 한 번 더 시켜볼까요? 저쪽으로 가서. 어, 이게 이렇게 길이 되는구나.
아! 네네네. 방법 알면 알려주세요. 어, 도저히 모르겠, 아씨. 아, 저 약간 이런 맵이 더 어려운 것 같아. 스피드 맵이 낫고. 튜브 밟아서 밑으로 떨구고. 근데 두 마리가 궁금한 게, 그, 걔네가 그 하나는 위에 있잖아요. 언덕쯤에. 그거를 어떻게 밑으로 내려요? 저 따라서 내려와요, 혹시? 그러니까 지금 제가 궁금한 거는, 일단 얘 떨구고, 떨구는 것까지는 해도 되고. <laughs> 떨구는 것까지 지금 저기 빨간 버섯 있는데 보셨나요? 빨간 버섯? 아, 안됐다. 아, 튜브를 부술 수 있어요? 잠깐만요. 두 마리 다 밑으로 떨구고 하는 것 같은데 그 한 마리를 밟은 다음에. 잠깐만요. 아, 그래요? 아, 제가 전혀 몰라서 그래요. 일단은 이거를 밟고 설명을 한번 같이 봅시다. 오케이, 오케이. 어, 그러니까 여기까지는 오케이. 아, 이게, 아! 일단 얘 밟고. 얘 죽이면 또 나오나, 설마, 근데? 오나? 오! 일단 얘 죽일게요. 그냥 나오는데? 아, 그냥 여기서 열 마리를 죽여야 되나 보다. 그냥 여기서 열 마리 죽이고 저거 별 먹고 끝나는 것 같은데요, 느낌이? 에라이. 잠깐만요. 저기, 저기 반짝이는 거 있잖아요. 그, 어, 요렇게 한번 맵에 보이시나? 그, 저기 거북이 오른쪽에 있는 거 가운데 그거 그냥 먹음, 열 마리 잡으면 저거 달성되는 것 같거든요? 일단은 여기서 짜금짜금 잡아볼게요. 그렇지, 더블, 좋아. 잠깐, 너 일로 나오잖아, 그럼. 그렇지. 아, 아씨. 일단 열 마리 잡아보죠. 지금 한 네 마리 잡은 것 같은데. 어, 알았어, 알았어. 그렇지.
밟고 왼쪽으로. 그렇지. 절로 가 빨리. 그렇지. 하나. 아니, 야, 들어가도 돼? 뭐야 이거 들어가는 거. 뭐야, 그냥 보너스인가 본데? <laughs> 아씨, 깜짝이야. 어, 뭐야. 방금 저거 두 개 죽은 걸로 쳐주나? 아니, 아, 왜 또 들어가고 그래. 아까 이거 잡는 거 카운트 되나, 얘네가? 아니, 아씨, 들어가지 말라고요. 저 그냥 밟고 오른쪽으로 올게요. 이게 카운트가 되는지 안 되는지 모르니까. 동시송출은 여기 유튜브랑 트위치 두 개 있습니다. 잠깐만, 이거 잡는 거를, 잠깐만, 아, 저도 이거 지금 이 방송 보시는 화면으로 보고 있는 거라 요걸로 좀 내려놓을게요. 저도 지금 몇 마리 잡는지 확인이 안 됐었어요. 아, 너무 많아지면. 그쵸. 아, 오케이, 오케이. 아, 아, 이해했어요. 아, 완벽히 이해. 요거는 페이크고요. 요거는 페이크고, 아, 이게 그냥 바닥으로 떨군 거는 인정을 안 해주고, 여기서 잡은 것만 되네. 아이, 개. 그러니까 지금 요거 온오프로 그 아래에 있는 오른쪽 온오프 있죠? 그걸로만 했을 때만 킬이 인정이 되네. 오케이. 아, 알았다, 알았다. 이제 깨면 되죠? 아니, 어. 그렇지. 한 마리 올라갔죠? 그렇지. 그래서 쟤를 잡을 때만. 그렇지. 이렇게 해놓고, 쟤는 저기서 태어날 거 아니에요. 그러면은 얘를 밟고, 여기 있다가 밟고, 그렇지. 두, 세 마리, 세 마리. 그렇지. 아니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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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, 방법은 알았다. 이렇게 반복 작업하면 되는 것 같아요. 그래갖고 열 마리 딱 잡고 저기서 그냥 저거 먹고 클리어하는 느낌으로. 아우, 잘 만들었다. 오케이. 안 된다. 여기는 페이크 용도고 사람 헷갈리게. 오케이. 아니, 아! <laughs> 아, 미세 컨트롤이 안 돼. 아, 이게 차라리 speedrun이 마음 편한 것 같아요, 진짜로. <laughs> 아, 이게 조, 조, 조절, 그 뭐냐, 조준해서 밟는 게 더 힘들어. 어, 어. 그렇지. 하나 가고, 버섯 먹고, 내려오시고, 일단 유도합시다, 이쪽으로. 한 칸 위에 있는 거 잡고 내리면 그 다음에 죽. 아! 아! 천재인데? <laughs> 아, 이거 시간 반으로 줄여주는 거구나. 올. 그게 문제가 아니야. <laughs> 아, 그랬어요? 아, 네, 재용님의 큰 뜻을 이해를 못했구만. 부족, 부족한 저를 용서하십시오. <laughs> 손이 문제입니다. 으, 그렇지. 아, 이거 천천히만 하면 될 것 같은데. 어. 일로 오세요. 오케이. 일로 와.
그렇지. 아니, 아, 아, 제발. 그냥 뒤져 있어. 이거 들어가지 마, 나가지 마, 없어지지 마. 아니, 아, 열심히 해놓은 거. 어, 이러면 더 나오네? 잠깐만요. 아, 이거 한 번에 해도 되는구나. 잠깐만요. 아니. 어우, 심장 떨려. 저건 왜 안 나와요, 새로? 버그인가? 아, 이렇게 올라오는구나. 그렇지. 세 마리, 세 마리. 아, 노래, 노래. 사람 떨리게 하지 마. 헷갈려. 아이씨. 아, 슬슬 빡친다. <laughs> 오케이. 아니, 버섯아, 어디 가니. 오케이, 천천히 하면 돼, 천천히. 하, 제발. 제가 한 사람 구원했네요. 와, 진짜 이거 내 맘대로 안 움직인다. 버그 있는 것 같아. <laughs> 저거 또 딱 눈치껏 들어가면 안 되나? 아니, 오. 아니, <laughs> 야! 왜 거길 걸쳐있냐. 아니, 그렇지. 아, 얘 좀 집중해서, 어. 오케이. 그렇지, 그렇지. 좋아, 좋아, 좋아. 하... 천천히 해볼게요. 집중하면 좀 다르거든요. 어. 야, 니가 거기 타고 있으면 어떡해. 아, 씨발. 아, 진짜. 저, 씨. 그냥 한 봉에 넣으려 그랬는데. 밟고, 아, 그게 돼요? 몰라서. 아니, 밟고 그냥 올라와도 되는구나. 근데, 잠깐만요. 그러니까, 떨궈서 날개 밟고, 만, 바로 그냥 직진으로 내려가서 또 올라오라 이거죠. 어, 그렇게 하면 되네. 근데 사실 더 꼬일 것 같아요. <laughs> 지금, 지금 하던 대로 해야 되나? <laughs> 손이 말을 안 들어서 그냥 하던 대로 하겠습니다. <laughs> 삼 트 안에 깰게요. 삼 트 안에 깰 수 있어요. 오케이, 한 마리. 그렇지. 신중하게. 아니, 아니야. 그렇지. 아니!
아, 깨고 만다 진짜. 일. <laughs> 아, 이거는 방금 버그 났어. 저렇게 높게 뛸 리가 없어. 버그야. <laughs> 오케이. 아니, 쟨 또 왜 안 떨어져? 아, 환장하겠네. 저 이거 집중. 두 번만 더 하면 돼요. 두 번만. 아, 노래 저런 거 바꾸지 마. 긴장돼. 그렇지. 아니, 아, 왜 천천히 하면 되잖아. 아직, 아직 괜찮아요. 어, 마지막, 마지막, 마지막.
와, 씨. 삼 트 했죠? 아닌가, 사 트였나? <laughs> 아, 나이스. 아, 아, 까다롭네.